내 코가 석자인데 뭘 하겠습니까? 하는 말을 가끔 들으시나요? 내 코가 석자라는 표현은 잘 안 써도 하나님의 뜻보다는 내 일상의 삶을 더 귀히 여기는 경향들이 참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분명한 가치를 두셨습니다. 영혼이 잘 돼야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근데 우리는 늘 거꾸로 살아가요. 강건해지고 내 삶이 부유해지고 또 범사가 잘 되면 그때 예수 믿는다. 항상 논리가 반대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주님이 말씀하신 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하는 말씀을 잘 외우기는 해요. 잘 인용도 해요. 근데 그렇게 살지 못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 백성이 된 우리라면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고 하나님이 제일이심을 인정하며 살아가면 다른 것은 채워주시는 은혜 가운데 받을 줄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에 계속 반복되는 게 있어요. 뭐냐 하면 교회의 덕입니다. 바울이 강조한 게 뭐죠? 각각의 특별함이나 특출함이 아니라 그것이 하나로 모아져서 교회의 덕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교회는 그걸 위해서 존재하는 거고요. 또 우리 각 사람은 교회라고 그랬잖아요. 우리 각 사람 또한. 그러니까 그걸 위해서 살아가야 할 사람들이에요. 그러면 세상의 것은 채워주시고 해결해 주시고 더해 주신다는 거죠. 이 논리를 인정하고 이해하는 게 믿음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상황이 괜찮은 교회였어요. 물질적인 풍부함도 있었고요. 또 일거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큰 교회를 이루었습니다. 그리고 또 똑똑한 사람도 많았고요. 그런데 문제가 뭐였느냐? 네가 잘났네, 내가 잘났네. 이거예요. 어린애들이 싸우는 거 보면 기가 막히지 않으세요? 우리 아빠는 밑에 10명이나 있다? 우리 아빠는 5명인데? 그럼 애가 기 죽어요. 근데 군대를 한번 가보셨나요? 일반 전투부대에서는요, 대위 밑에 한 중대가 편성이 돼요. 근데 육군본부를 가보면요, 거기서는 그 영관급 장교들이요, 커피 심부름도 하고 걸레질도 해요.
내 밑에 몇 명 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퀄리티가 뭐냐 이거죠. 사실은 단적으로 말하면 그와 같아요. 근데 애들은 많고 적음 단순 비교를 하면서 네가 세네, 내가 우월하네 이런 것 갖고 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이 먹어서도 그런 거 갖고 재고 그러면 뭐 하는 거라? 놀고 있는 거다. 여러분, 늘 말씀드리지만 내가 머리가 좋아요? 내가 운동을 잘해요? 누가 준 거라고요? 하나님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돼요. 내가 잘나서 내가 노력해서가 아니라 내가 노력해서도 헛수고할 수 있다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잖아요. 하나님이 지켜주지 않고 하나님이 세워주지 않으면 내 수고는 헛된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늘 매사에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방언 가지고 고린도 교회가 또 싸우고 있네요. 난 방언한다. 또 내 방언 잘 들어봐. 내 방언이 좀 럭셔리하지 않니? 이런 거. 그죠? 방언도 뭐 여러 가지 종류가 있잖아요. 그죠? <clears throat> 우리나라에서는 뭐 중국 방언, 중국말 방언, 일본말 방언, 제일 좋은 게 영어 방언 뭐 이런. 해보면 중국말처럼 들리는 방언이 있대요. 해보면 일본말처럼 들리는 방언이 있대요. 일본말 방언은 요즘 같으면 하지 말아야지. <clears throat> 방언을 무시하는 건 아니에요. 방언하는 건 참 좋아요. 하나님과 내가 골방에서 기도할 때 방언으로 기도하면요, 내 안에 모든 것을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어요. 근데 회중 기도를 할 때 옛날에는 회중 기도할 때도 방언으로 기도하는 분들이 왕왕 있었어요. 간혹 있었다는 뜻이에요. 그분들이 왕이라는 뜻이 아니에요. 그러면 다른 사람들은 몰라요. 회중기도는, 대표기도라고 하는 회중기도는 내 마음을 아뢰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마음을 모아 아뢰는 겁니다. 그래서 적정한 시간도 필요하고요. 우리가 같이 공유하고 있는 하나님께 대한 바램과 하나님께서 우리 공동체에게 무엇을 주실까 하는 것에 대해서 집중해서 준비하는 작업이 필요한 게 회중기도요, 대표기도입니다. 서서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그건 내 개인 기도예요. 회중기도는 우리 모두의 기도를 하나님께 아뢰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인하여 우리 모두가 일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걸 아뢰는 겁니다.
그러니까 회중기도를 준비할 때는 설교 준비하는 것과 만만치 않습니다. 다를 바 없어요. 정말 몇 번을 기도하고 몇 번을 또 그 내용을 곱씹으며, 제가 그래서 원고를 준비하는 게 좋다고 그랬잖아요. 어떤 교회는요, 그 원고도 목사님이 점검하고 다시 줘요. 그렇게까지 하는 교회가 있어요. 왜냐하면 회중기도니까, 대표기도니까. 어쨌든 중요한 것은 나를 만족해 하는 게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을 만족해 하는 게 믿음인 거예요. 그래서 회중기도도 하나님께 우리를 드리기 위해서 하는 기도지, 우리에게 잘 들리게 하기 위해서 미사려구를 쓴다고 그게 좋은 기도가 되는 게 아니다라는 거죠. 믿음의 가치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만족적인 일을 하려면 하지 말아야 돼요. 믿음의 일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니까 하는 거예요. 지치고 힘들고 또 때로는 내 뜻과 달라서 속상할 때도 있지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양보할 수도 있어야 되는 거예요. 교회에서 봉사하다 보면 내 맘대로 안 되는 경우 참 많잖아요. 응? 소금 넣어야 되는데 설탕을 부어버려. 아, 왜 그래요 도대체? 콩국수에는 설탕 넣어서 먹어야 돼요? 소금 넣어서 먹어야 돼요? 둘 다 넣어서 먹으면 좋아요. 저는 설탕만 넣어서 먹었거든요. 근데 누가 소금을 넣으면 설탕 맛이 더 세진대요. 그래서 한번 넣어봤어요. 그렇지는 않더라고요. <laughs> 근데 뭐 그렇게도 먹을 수 있고 이렇게도 먹을 수 있어요. 중요하지 않아요. 내가 맛있게 먹으면 돼요. 그건 내 선택이고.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일을 할 때는 내 선택으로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늘 말씀드리지만 교회 밥 먹으면서 아이 짜네, 아우 맵네. 매우면 적게 드세요. 짜면 조금 드시고 밥 많이 드세요. 그러면 돼요. 그리고 내 입맛에 맞는 건 먹고 싶으면 뷔페 식당에 가세요. 그래서 맞는 거 골라 드세요. 아니면 직접 만들어 드세요. 그럼 내 입맛에 딱 맞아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뭔 줄 아세요? 마른 오징어국이요. 그런 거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제가 초등학교 때 개발한 음식입니다. 마른 오징어를 찢어서 물에다 넣고 고추장 풀고요. 설탕을 듬뿍 넣어요. 저는 무조건 설탕 들어가면 맛있어요. 그러니까 저만 만족하는 음식이에요. 제가 국 끓였다니까 저희 집에 자취하던 형이 있었거든요. 새 들어서 같이 밥 먹자 그러더니 제 작품을 먹더니 숟가락 놨어요. 저는 맛있게 그걸 다 먹었어요. 그러니까 저에게 특화된 건 내가 만들어 먹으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내 가진 것을 자랑한다는 거, 이게 믿음의 생활에서 얼마나 미숙하고 어린 일인지 몰라요. 그런데도 사람들은 그거 갖고 재고, 그거 갖고 우월감 느끼고, 그거 갖고 만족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누가? 고린도 교회가. 은사도 풍성했잖아요. 그죠? 예언하는 은사도 있었고요. 또 방언하는 은사, 사랑하는 은사 다 있었는데 뭐 없으면 안 된다? 사랑 없으면 안 된다. 그 사랑의 가치가 누구 거라? 하나님 거라. 그러니까 하나님 것 없이 하는 것은 아무짝에 소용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방언과 예언에 관한 말씀을 하면서 첫 머리 시작을 뭐라고 하시죠? 1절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 같이 볼까요? 사랑을 추구하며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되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하라. 아멘. 예언을 하라는 거에 포인트가 맞춰져 있어요. 사랑을 추구하고 신령한 것을 사모하라는 데 포인트가 맞춰져 있어요. 잘 보세요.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하라. 반드시 예언을 해라가 아니라 하려고 하라. 그러면 권유예요. 해도 좋고 안 해도 좋다는 거예요. 그러나 앞서 말하는 건 뭐예요? 사랑을 추구하며 신령한 것을 사모하되 그 표지로 예언을 하려고 해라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다? 사랑. 또 신령한 것을 사모하는 것. 사랑은 누구 거라고요? 하나님 것. 신령한 것은 누구 거죠? 하나님 것이요. 세상의 가치가 아닙니다. 세상의 사랑은요, 유효기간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한이 없어요. 그래서 그 세상의 사랑과 하나님의 사랑은 질적으로 구분돼요. 배고픈데 밥 줘! 그랬는데 애가 유치원에서 돌아왔어요. 그러면서 자기가 만든 작품을 보여주면서 아빠 오늘 상 탔다? 그러면 밥 생각이 들어요? 그 작품을 보면서 기뻐요. 기쁘지만 배고파요? 밥 줘! 그래놓고 막 밥 안 주면 화낼 것 같이 막 B형 성격들. 근데 애가 그 작품을 갖고 와서 자랑하면 거기에 빠지지 않나요? 적절하지 않나? 밥이 중요한 거예요? 아이가 해온 이 작품이 중요해요? 당연히 작품이 중요하죠. 왜요? 밥은 하위예요? 상위예요? 내 아이보다 밥이 위에요? 아래예요?
물론 B형인 경우는 밥이 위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아이가 위잖아요. 밥은 이럴 땐 안 먹어도 되잖아요. 무슨 말을 하려는지 아시겠어요? 위의 것을 잡으면요, 아래 것은 그닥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항상 사도 바울이 강조하는 바는 뭐냐? 위의 것이에요. 뿐만 아니라 뭐예요? 사랑이에요. 그래서 골로새 교회에 보낸 편지에서도요, 골로새서 3장 14절로 15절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같이 한번 우리 읽어볼까요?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아멘. 이 모든 것 위에 뭘 더하라? 사랑을 더하라는 거예요. 은사도 좋고요, 헌신도 좋고요, 봉사하는 것도 좋아요. 그러나 사랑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사랑을 더해서 그 사랑이 이 모든 것들을 움직이게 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 주장하게 하고 한 몸으로 부르심 받은 것을 지키고 감사하는 자가 되라. 이게 뭐예요? 신령한 가치예요. 세상의 만족이 아니라 밥 먹고 배불러서 아 좋다가 아니라 사랑과 평강이 우리 안에 넘치니까 행복해지는 거예요. 이게 우위의 가치인 거예요. 그래서 또 골로새서 3장 1절로 2절 말씀이요 보시면 같이 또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이 말이 뭐예요? 위의 가치를 잡으면 아래 것이 조금 불비할지라도 이겨낼 수 있는 거예요. 극복 가능한 거예요. 근데 먹고 사는 아래의 가치 때문에 이 상위의 가치를 버려버린 인생은 늘 피곤하고 괴롭고 불평, 불평등, 또 불행 이런 것들이 엄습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돌에 맞은 적 있으세요? 저는 아주 긴 인생은 아니지만 별 경험을 다 해봤어요. 제가 돌에 한번 맞은 적이 있어요. 맞는 순간요, 정신이 혼미해집니다. 탁 맞았는데 딱 내가 내 안에 있는지 내 몸 밖에 있는지 이런 체험이 임해요. 그리고 이제 제정신이 좀 돌아오니까요, 와, 얼마나 아프든지요. 와, 악소리도 못 내요. 그냥 으 그러고 있어요. 6바늘 꼬맸습니다.
근데 스데반은요, 돌에 맞아 죽었어요. 하나 맞은 것도요, 정신을 혼미케 하고 너무 아파서 신음소리밖에 안 나올 정도인데 돌에 맞아 죽었다면 그 고통 여러분 상상이나 되세요? 돌에 안 맞았으면 말을 하지 마세요. 이건 엄청난 고통이에요. 그 고통 가운데 평안을 얻을 수 있을까요? 그런데 스데반은 죽어가는데 그 얼굴이 뭐와 같았다? 천사와 같았다. 왜요? 위의 것을 봤거든요. 돌에 맞는 순간 하나님을 본 거예요. 그 고통을 이긴 거죠. 우리가 그렇게까지는 못할 거예요. 아니, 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아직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나 그렇게 되기를 힘써 나가면 우리도 그와 같이 될 거예요. 위의 것을 분명히 붙잡으면 인생의 모든 고민과 문제들이 해결되는 거예요. 더 이상 문제가 아니에요. 더 이상 나를 괴롭히지 못하는 거예요. 근데 그 가치를 못 잡으니까 여기에만 매여 있으니까 그걸 놓치고 늘 피곤하고 늘 힘들고 늘 좌절하고 늘 불평하고 늘 괴로워하며 살고 있는 것은 아니냐라는 것입니다. 사랑과 신령함, 하나님께 속한 거예요. 위의 것이에요. 이걸 추구하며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랑은 뭐예요? 사람이 사는 방식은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사랑하면요, 모든 게 용납이 되잖아요. 그죠? 저는 애를 키울 때 많이 이제 육아에 협조하지 않은 마지막 세대입니다만은, 애가 가끔은 누구랑 또 나중에 확인할 필요 없어요. 둘 중에 하나입니다. 바지에다 쉬를 하는 경우가 <laughs> 있었어요. 그리고는 아빠한테 와요. 아빠 쉬 쌌어. 그럼 제가 이놈의 새끼 대소변도 못 가리고 이게 누구 닮아 일어나 그랬을까요? 아니요. 괜찮아. 갈아입자. 그리고 데리고 와요. 그래서 씻기고 갈아입히고. 자주는 안 했어요. 기억에 남아있다는 건 아주 극히 드물게 했다는 얘기인 거죠. 근데 사랑하니까요, 밉지가 않아요. 지저분하다고 느끼질 않아요. 제가 기본적으로 결벽증이 있어요. 요즘은 정말 은혜로 많이 고쳐졌는데 옛날에 식당 가면 이게 숟가락을 이렇게 앞뒤로 봐서 얼룩이 져 있으면요, 제가 냅킨으로 하 해서 닦아.
아니면 물에다 냅킨 적셔가지고 물티슈 없을 때 이렇게 닦아서 쓰고 그랬죠. 근데 그것도 결국은 자기 만족인 거예요. 어디서 닦으면 그게 깨끗해져요? 그건 아니지. 어쨌든 중요한 건 뭐냐? 사랑하면 용서가 되는 거예요. 용납이 돼요. 근데 미워하며 살면 뭐 하나 다 걸리는 거 없지 않아요. 다 걸려요. 놔도 신발을 이렇게 삐뚤어 놓냐. 좀 치약을 짜도 밑에부터 밀어서 짜야지 왜 중간부터 짜냐고. 칫솔을 놔도 좀 이렇게 가지런히 놓으면 안 돼? 다 별것 아니잖아요. 중간부터 짜도 아무 문제 없어요. 중간부터 딱 편하게 짜 쓰다가 마지막 되면 밀어 짜서 쓰면 되는 거예요. 처음부터 굳이 이렇게 짜서 쓰는 거 그 중요하지 않아요. 그렇게 짜서 써도 되고요. 중간 쓰다가 나중에 다 거의 다 써갈 때 밀어서 짜서 쓰면 돼요. 근데 그거 하나 이거 하나 다 눈에 거슬리는 거죠. 왜? 사랑이 없으니까. 우리 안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각기 다 다르잖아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에게 다른 개성을 주셨답니다. 어느 정도는 비슷해서 그것 때문에 좋아하다가도 뭐가 하나 틀리면 틀어져요. 그리고는 안 봐. 그건 사랑이 아니잖아요. 우리를 모아두신 이유는 사랑하라고, 하나님 닮아가라고, 그렇게 사시길 바래요. 여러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사랑의 방식으로 살아갈 거냐, 미움의 방식으로 살아갈 거냐. 뭐 되는 게 하나도 없어. 이게 뭐 한 거야? 이렇게 살아가실 겁니까? 야, 그래도 이건 참 잘했다. 그지? 야, 이거 가능성이 있는데? 어떤 게 더 마음이 너그러워지고 마음이 편안해지세요? 당연히 하나님의 방법이 더 좋은 거예요. 서로가 서로를 그렇게 바라보면 서로 위로받고요, 힘을 낼 수 있어요. 선교 가서 일하는데 내 맘 같지 않을 때가 있잖아요. 아, 그건 이걸 좀 이렇게 했으면 좋겠고, 이건 또 이렇게 했으면 좋겠고, 그걸 빨리 포기하는 게 은혜입니다. 그리고 아, 이래도 되는구나, 그걸 인정하는 게 은혜요, 사랑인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방식이에요. 하나님이 그걸 포기하지 않고 너 두고 보자 하고 계속 우리의 잘못을 기록하시고 기억하시고 체크하시고 두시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자가 없어요. 죄송해요, 잘못했어요. 그럼 다 잊어주시잖아요. 이전 일은 기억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또 시작하는 거예요. 또 그 모든 것들 죄송해요, 잘못했어요. 그러면 기억지도 않으세요. 이게 하나님의 사랑인 거예요.
그 사랑하라는 거예요. 예언도 좋고 방언도 좋지만 먼저 사랑을 추구하며 그리고 신령한 것을 사모하되 그랬습니다. 신령한 것 사모하세요. 하나님께 최고입니다. 말씀드렸잖아요. 위에 것 잡으면요, 아래 것 좀 부족해도요 괜찮아요. 그게 없으니까 여기에 매여 사니까, 아래 것에 매여 사니까 위에 것을 못 잡는 거고, 위에 것을 못 잡으니까 늘 불편하고 늘 불만이고 괴로운 거죠. 바울이 방언 무용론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너희가 다 방언 말했으면 좋겠다까지 얘기하잖아요. 그러나 예언을 하면 더 좋겠다 얘기를 합니다. 왜 방언보다 예언을 강조하고 있을까요? 덕이에요, 덕. 네. 말씀드렸듯이 방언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굉장히 효율적이에요. 그러나 다른 사람 앞에서 하면 못 알아들어요. 그런 한계가 있어요. 그런데 예언은 뭐예요? 하나님께로부터 받는 겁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받아 그것을 전파하는 거예요. 예언이라는 말을 잘못 오해했어요. 미리 예자의 말씀 원자로 한문으로는 그렇게 해석되거든요. 그런데 원어에서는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그런 의미만 있는 게 아니에요. 원어에도 미리 예자의 말씀 원자로 해석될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만은 히브리어에서 예언은 나바와 호제라는 두 단어를 써요. 나바는 뭐냐? 나바, 내뿜다, 발표하다. 하나님의 주시는 영감으로 장래일을 말한다. 성령에 의해 대언한다. 그런 뜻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히 미래에 벌어질 얘기를 해주는 게 예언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감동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뜻을 받은 사람이 그것을 발표하는 거예요. 근데 이 예언을 받은 자는 두렵고 떨리는 거죠. 그러니까 함부로 말할 수 없어요. 그리고 또 강조하는 바가 뭐예요? 예언을 하지만 교회의 덕이에요. 교회의 덕. 이 말을 해서 교회가 덕이 될까? 그렇지 않고 오히려 부덕한 일이 될까를 생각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면 어떻게 해요? 쉽게 생각해요? 아니요. 두렵고 떨려요. 어렸을 때 선생님 심부름 갔다 오잖아요. 선생님 심부름 갈 때 적어주신 종이 또 사오라는 돈 꼭 쥐고 가잖아요. 혹여 놓칠까, 잃어버릴까. 그렇잖아요. 꼭 쥐고 갔다 와요. 그리고 문방구에 가서 선생님이 사오래요. 그러면서 쥐었던 종이 펴주고 돈 주고 거슬름 받으면 또 그걸 꼭 쥐고 와요. 왜 그래요? 경외하는 거예요. 선생님 거니까. 하나님 것도 마찬가지예요. 함부로 못해요. 내 돈이면 뭐 그냥 주머니에다 쓱 넣고 다 갔다 오고 그럴 수 있는데 못하는 거예요.
호제라는 말이 있습니다. 본다, 응시한다, 인지한다, 그런 뜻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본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보면 어떻게 할까요? 함부로 말하지 못해요. 하나님의 그 존귀하심을 보면, 그 하나님의 뜻을 보면 경외할 수밖에 없고, 경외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답게 말씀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당신 회개하래, 그런 말 못한다고요. 하나님의 그 준엄하신 뜻을 알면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이 얘기 이상 못해요. 그리고 알았기 때문에 더 열심히 기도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게 예언자의 심정인 거예요. 근데 우리는 조금만 뭘 받으면 마치 내가 하나님의 특사가 된 것 마냥. 아닙니다. 방언은 유익한 은사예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게 고린도 교회는 많았어요. 근데 그게 뭘 위해 쓰였다고요? 내가 이만큼 영적인 사람이야 라는 걸 나타내기 위해서 쓰였다는 거예요. 그건 하나님이 주신 은사의 의미를 저해할 뿐 아니라 반대로 왜곡시키는 일입니다. 방언의 은사만 있었나요? 다른 모든 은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고린도 교회 안에는 파벌과 분쟁, 음란과 음행, 우상의 제물에 대한 정죄와 판단, 이기적인 성만찬 등의 심각한 문제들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유창하고 화려한 방언이 가득했던 소위 영적 교회였는데 세상에서 볼 법한 갈등과 문제가 그 안에 여전하더라. 그건 하나님의 것으로 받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것을 받는다면 철저히 경외하는 마음으로 나를 꺾는 거예요. 나를 돌이키는 거예요. 나를 포기하는 거예요. 나를 고집하는 자는 은혜 받지 못한 자입니다. 내 뜻대로 되지 않아도 하나님이 이루실 줄 아는 거예요. 자기 부인 없이, 말씀으로 자기 자신을 다듬어가는 것 없이 은사만 고집했던 고린도 교회의 실상은 오늘 수많은 교회들이 답습하고 있는 모습이 아닐지 모르겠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교회의 유익을 위해 덕을 세우는 자 되시길 축원합니다. 교회는 주님이시요 교회는 바로 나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덕을 세우는 자 되길 기도하시고 그렇게 살아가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사랑을 추구하며 신령한 것을 사모하시길 바랍니다. 교회의 덕을 세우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왜 방언보다 예언을 말씀했을까요? 소통해야 돼요. 그리고 자기 부인을 통해 하나님께 순종해야 돼요. 이게 예언의 가치예요. 알지만 말 못하고 기도할 수밖에 없는 심정이 예언자의 심정일 때가 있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맞추고 위의 것을 생각하고 아래 것은 생각하지도 않는 삶을 살아갈 때 위의 것이 만족됨으로 인하여 아래 것이 극복되는 능력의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 교회와 우리 모든 성도들 안에 있기를 축원합니다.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사랑을 추구하며 신령한 것을 사모하며 살았습니까? 방언보다 왜 예언을 하라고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에게 권면했을까요? 자랑하지 말라는 거예요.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을 받으라는 거예요. 너를 꺾으라는 거예요. 나도 인정받고 싶어요. 그래요. 내가 조금 더 잘나 보이고 싶어요. 그러나 그거 포기하지 않으면 믿음 얻지 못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안에서 방언보다 예언하기를 사모하라. 하나님 말씀 받으면 쉽게 떠들어댈 수 없어요. 두렵고 떨려요. 경외할 수밖에 없어요. 조심스러워요. 하나님 말씀하는데 함부로 말할 수 있을까요? 함부로 사람을 정죄하는 게 하나님의 마음일까요? 아니요. 끝까지 품고 용서하고 기다리고 더 많이 사랑으로 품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인데 하나님의 방식대로 하지 않으면서 내가 뭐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며 이 시간 기도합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